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들어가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이 새 사람은 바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 따라갈 때 한마디로 말하면은 이것은 또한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셔서 바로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또 예수님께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신 그 뜻을 따라서 말 그대로 주의 종으로 살아가는 삶이죠. 다시 말하면 이 주의 종이란 것은 그래서 이 특히 이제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런 표현이 쓰여진 것처럼 사실 이제 영광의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대리인이라는 의미를 또 가지고 있죠. 그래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산다는 것은 말 그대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처럼, 그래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한다라는 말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산다는 말이죠. 우리와 함께 산다. 그렇기 때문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일을 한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서 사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또 이것은 우리에게 큰 능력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뜻에 맞게 살고 뭐 또 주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소망을 기도하면다라고 할 때에 바로 단순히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한다라고 할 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능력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사시고 우리가 주님의 뜻에 따라 살면은 바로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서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세례 받을 때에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그래서 그 성령을 통해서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한 이 복음서나 사도행전에 보면은 귀신을 쫓아내고 또한 치유하는, 병을 고치고 뭐 이런 능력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 예수님께 이 기뻐하면서 이야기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이야기를 할 때 귀신도 복종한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죠. 그게 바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주 우리가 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비유적으로 우리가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할 때에 그냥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예를 들면 회사에서 어떤 일을 할 때에 그 상사의 결재를 받죠. 모든 일은 결국 그 장의 사인과 결재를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그 결재를 받고 그 이름으로 할 때에 여러 가지 그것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재정을 집행한다거나 돈을 사용한다거나 또 여러 가지 그게 맞는 또한 여러 가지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한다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뭐 회사에서도 뭐 그냥 일을 할 때에 그냥 자기 마음대로 일을 하지 않죠. 다 결재를 맡아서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마치 이제 결재를 받아서 하듯이 그렇게 우리가 말에나 일에나 모든 일을 그렇게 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결재 받은 것에 따라서 이제 사장이나 그 장의 권한을 대리 행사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예수님의 능력을 따라서 우리가 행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그렇게 할 때 이제 어 바로 그런 모든 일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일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통해서 어 반드시 그 일이 이제 이루어지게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어제 나눈 것처럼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한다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의 보증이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보증이 되셔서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해 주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결재를 받았다라는 것이 우리가 앞에서 이제 뭐 지폐가 한국은행의 그러한 이름으로 발행이 될 때 그것들이 돈의 힘을 가지는 것처럼 바로 우리가 주 예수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 주님의 이름으로 결재를 받아서 행할 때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능력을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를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책임지는 것이 아니가, 아니라 내 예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책임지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그 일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께서 주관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책임지셔야 하는 일이에요. 그게 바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실 그게 축복의 말씀이죠. 내 자신을 부인하고 어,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께 나아가서 맡기면은, 주님을 따르면은 그것은 이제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지시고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맡아주시고 주님께서 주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부활의 능력 가운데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내 마음대로 하면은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가 주관하면은 내가 책임, 주인으로서 책임을 져야 돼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은 주님께서 말 그대로 예수님께서 책임을 지시고, 책임지신다는 것은 뭐 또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보증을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십칠 절 마지막 결론적으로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라는 말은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라 라는 말과 같은 말이에요. 그것을 다른 식으로 이제 풀어서 하는 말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것이 바로 그를 힘입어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문자 그대로 하면 예수, 그를 통해서라는 말인데, 그렇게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가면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것이 이제 골로새서의 또한 중요한 주제고, 또한 골로새서 일 장 어, 이 이 절 삼 절에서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뭐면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면은 바로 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시고, 어, 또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모든 일에 대해서 이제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 앞에서 나눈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기 때문이죠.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서도 십이 절 십사 절에서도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이유가 뭐냐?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구원에 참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예수님께서 주님 되시는 나라로 옮기셨다. 우리가 속량 입고 죄사함을 얻어서 바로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그 나라로 우리를 옮겨주셨다. 그 천국의 구원을 얻게 하셨다. 하나님 나라의 구원을 얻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또 한 가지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은, 어떻게 보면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신앙의 상식에서 비춰보면은 당연한 일이지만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잖아요. 천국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어, 천국은 예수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시면은 천국이 이루어집니다. 예. 근데 우리가 실제로 이제 살아갈 때에 예, 내가 예수님이 내 주님이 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의 영향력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의 영향력이 미치면 그게 바로 주님의 나라고 그게 하나님 나라예요. 그게 바로 천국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이 되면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다, 그 말을 다시 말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그 주권에 우리가 복종하고 따르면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한민국의 주권에 따르는, 주권이 지배하는 곳에 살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것이고, 말 그대로 대한민국이라는 한국이라는 나라가 그렇게 이루어지는 거죠. 미국이라는 나라는 미국의 주권이 미치는 것이죠. 대한민국에 살아도 대한민국의 주권에 따르지 않고 그래서 뭐 법을 어겨서 이제 교도소에 가거나 하면은 실질적으로는 대한민국의 그런 여러 가지 혜택들을 못 받고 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단순한 원리입니다만 우리가 과연 그런 믿음 가운데 살아가느냐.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도 내가 예수님이 내 주님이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다. 그래서 그 주권에 내가 철저하게 복종하고 따르는 만큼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거죠. 이것은 이제 골로새서 앞에서 우리가 계속 살펴본 예배 문제와도 관련이 있는데, 이 거짓 교사들은 이 천사나 어떤 예수님 이외에 다른 어떤 영적인 존재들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고자 했다는 거죠. 예. 그리고 뭐 또 사실 뭐 이 그 로마 카톨릭에서 그런 것처럼 뭐 성인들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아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도 또 다른 존재들을 통해서 또 예수님께 나아간다. 이렇게 예, 잘못된 관점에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서는 분명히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그래서 그러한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국 이 감사라는 말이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다 마지막에 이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응? 감, 감사하면서 그래서 또 감사하라. 이제 그렇게 해서 이 감사로 결론이 맺는데, 그래서 이것은 십육 절에 이제 예배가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이루, 이루어지듯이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경배하는 예배가 된다라고 할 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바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새 사람이 삶으로 드리는 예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감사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우리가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 때는 어떤 믿음으로 해야 되느냐? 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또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어디에서 오느냐? 바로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 결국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된다라는 것을 믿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미리 감사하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은 우리가 때로는 뭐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도 있고 또 일이 잘 안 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결국 예수님께서 책임지셔서 보증하시고 그 모든 일을 이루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또 요셉이 고백한 것처럼 악을 선으로 바꾸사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할 때는 우리가 순간순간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다 보면은 내가 힘들 때도 있고 또 내 마음과 맞지 않을 때도 있고 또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처럼 또 보일 때도 있고 또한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주님의 이름으로 하니까 또 자기를 부인해야 될 때도 있지만 그러나 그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가 그래서 불평 불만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을 결국 예수님께서 책임지셔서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다. 이 믿음으로 우리가 그렇게 감사하는, 말 그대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하고 예배하듯이 그렇게 감사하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감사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따르면서 살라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라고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특별히 하나님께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제 앞에서는 단순히 예수님이라고 하지 않고 주 예수님이다라고 하는데, 예. 그래서 주님, 예수님을 주님으로 따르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내 아빠 아버지 되시는 그 은혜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생각해 보면은 어, 이 아버지라는 존재, 어린아이에게 아버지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가 세상 살아보면은 다 이 부모라는 존재가 가지는 의미들을 잘 알 수가 있죠. 하나님이 내 아버지면은 사실은 더 이상 우리가 바랄 게 뭐가 있겠어? 하나님이 내 아빠가 되시면은 우리가 걱정, 근심하고 염려할 것이 무엇이 있겠어? 그, 그러면은 하나님이 내 아버지 되시는, 그래서 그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누리면서 살아가느냐? 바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따르면서 마치 어린아이가 어, 그 부모를 따라서 살듯이 그렇게 내가 살아가면은 하나님 아버, 하나님을 아버지로 만나게 되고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 그래서 감사, 결국은 결론이 감사하라예요. 감사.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결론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뭘 믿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인생의 결론은 결국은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결론이 되고, 그것이 우리의 또 인생의 마지막에 또한 최종적인 그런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의 우리의 인생의 목적지가 됩니다. 우리가 오늘도 바로 그렇게 기도하면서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가운데 그러한 은혜 가운데를 향해서 우리가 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